여자 오십오 세 양띠 사모님 사주 감정합니다. 정미연, 어, 임인월, 경신일, 병술시, 대운수 삼, 어, 계모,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대운입니다. 어, 경신일주가 양띠, 호랑이 달, 원숭이 날, 개날이 태어났어요. 이 경금은 강한 셉니다. 강한 강직이에요. 성격이. 단단한 쇠예요. 이 금이 사주에 경신 이 두 개예요. 두 개고, 어, 내 자식을 나타내는 수가 하나, 어, 재물을 나타내는 어, 나무가 하나야. 어, 그, 그리고 남편을 나타내는 불이 두 개예요. 두 개. 어머니를 나타내는 토가 두 개야. 그래 이 사주가 금생수, 수생목, 모생화, 화생토, 토생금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오연산성 주로 묻혀야 돼 있고, 어, 이, 뭐, 격국은 인중에 무병 갑이 있는데, 인중에 호랑이 인월에 큰 소나무 안에 중기에 병화가 자식자리 투간데 편관격이에요. 그래서 격국이 편관격인데, 어, 직업으로는 복잡한 대인관계, 상업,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이 여장부야. 굵직굵직한 사업을 하는데 월지가 편재니까 큰 재물이 왔다 갔다 해요. 이 내 생활이. 그래서 이 뭐 무역업을 하는 어, 큰 사업, 역마니까 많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타향에서 성공하는 사주야. 외국에서. 외국에 가는 사주예요. 그 부모님이 식신편재니까 사업가예요. 사업가. 그 이 사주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어, 어, 신약하지는 않아요. 경신일주는 뭐 정주영 회장, 어, 이런 분들이 경신일주예요. 그래서 이 건록이니까 내 남편이 튼튼하고, 어, 뭐 지세지형이 돼 있으니까, 어, 정신도 강용하고, 어, 얼굴에 윤기도 있고 뭐 하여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 자리가 굉장히 좋아. 어, 정관정인이니까 크게 부귀한 할아버지지요. 그래서 초년에 모든 명리에 이익이 많고 초년에 운세가 굉장히 좋다니까. 그래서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어, 이 사주가 인정합의해서 애교 있고 다정해요. 그래서 뭐 섹스를 좀 좋아하는 사주고, 어, 그리고 뭐 자식 자리는 편관 편인인데 하여튼 외국을 편역해야 돼요. 자식 자리가 조금 좋지는 않아. 어, 자식들이 뭐 이런 외국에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한다든가 타향에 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 사주가 뭐 편재가 있어 타향에 가서 성공할 수 있는 약간 신약이에요. 신약. 신약한데 이 사주는 크게 신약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음, 뭐 화가 두 개고 목이 이제 뭐 어, 인월이지만은 이 금이 당할 일이 없어. 인월술 하국이 돼가지고 이제 이 경신 이 자체는 강합니다. 그리고 인중의 무토 또 양띠니까 이 정인 이게 또 토, 토잖아요. 토생금하고 시주에도 어, 술토 이 금이 강한 거예요. 저녁이면은 신유술은 이 금이 강한 거야. 화는 이 강하다고 볼 수 없어요. 이 사주는. 시, 자식 자리에 편관이 있지만은 어, 또 식신이 또 월지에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이 사주는 화가 강하지가 않아요. 이 내가 이 많은 재물과 관록을 감당합니다. 어떻게 뭐, 뭐 중화가 된 사주, 중화. 그래서 뭐 재간운이 오면은 어, 재물과 관록이 되기를 하고, 그래서 초년에 어, 삼십, 이십오 세까지 재물운이 왔어. 그래서 이때 아마 이 사주는 그 경영학과, 어, 관리직 이런 쪽으로 가요. 해외 무역업 이런 것을 할 수 있어요. 타향에서 내가 성공하고 뭐 항상 그 남자가 남편도 있고 애인도 있고 이런 사주네. 그래서 어, 역마니까 항상 많이 움직이고 무역업을 하고 어, 집안도 굉장히 좋은 집안이고 뭐 어, 일가의 후자, 후계자가 되고 애교 있고 다정하고 얼굴도 미인이고 하니까 자식 뭐, 뭐 자식은 뭐 식신이 있으니까 뭐 내년에 자식이 잘 되고 어, 자식은 외국에 관련된 일을 시켜야 돼요. 이게 이제 편관편인이니까 이 사주는 편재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다정다감한데 일단은 그 어, 자식 자리는 편관편인이니까 외국에 편력해야 돼요. 하여튼 외국에 관련된 이거 타향으로 보낸다든가 어, 안 그러면 현상이 밖에 안 돼요. 그래서 본인도 말년에는 또 외국에 관련된 거 이런 것을 해야 됩니다. 그 편재가 있기 때문에 좀 괜찮은데 월지 어머니 자리가 편재, 식신 편재니까 항상 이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 사주예요. 재물이 많은 사주야. 그리고 이, 어, 양띠인데 이게 자체가 또 재물 창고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고 어, 또 어, 편관 인옷을 하고 어, 간성이 돼서 어, 관록도 있는 사주고 본인도 약하지가 않아요. 경신 이 자체가만 해도 어, 강하고 토가 어, 이 지지에 다 있어. 어. 미중에 기토, 인중에 무토, 신중에 무토, 술중에 무토, 이 토가 어머니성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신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그래서 초년에 삼십이 세까지 재물이 들어왔고, 그리고 뭐 또 삼십 년간 오십이 세까지 사오미 관록운이 들어왔어. 그래서 크게 부귀한 거예요. 부귀. 그리고 오십삼 세부터 무신대운인데 어, 이 대운은 약간은 신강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이 사주가. 왜 그러냐면 인월이기 때문에 재물이 많은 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식신이 어, 생재된 사주이기 때문에 어, 격국도 편강격이니까 어, 본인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신약이다. 그래서 어, 뭐, 뭐 시주에 병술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신약이에요. 그래서 어, 용신은 토금이 됩니다. 토, 토나 금. 그래서 숫자는 영오, 노란 색깔, 어, 또 뭐 토니까 남쪽이 좀 괜찮을 수 있고, 어, 이응히읗, 이응히읗이 되라고. 금은, 어, 금이 그래도 약간 약하거든요. 금은 어, 숫자는 사구, 흰색, 가을, 어, 서쪽, 어, 시옷, 지옷, 치옷, 쌍기옷 이것이 대기를 한 거예요. 어느 운이 와도 좋아. 그래 지금은 오히려 어, 나무나 불이 들어오면 좋아. 예를 토금 내가 신강해지니까 오십이 세까지는 이제 목화 운이 있으니까 토금 수가 대기를 하지만은 지금은 오십삼 세부터 토금 운이 도와 있어요. 평생 토금 운이 어, 배사까지 도는 거예요. 그러면 목화를 쓰, 써야 돼요. 실은. 중화가 된 사주니까. 그래 어느 운이 와도 이 사주는 길한 거예요. 그럼 지금 오십삼 세부터는 육십이 세까지 어, 토금운이 무신 토 큰, 큰 흙하고 큰 새하고도 왔어요. 그럼 이거는 편인 비견이에요. 그러면 약간 신약한데 이때는 신강해져 갖고 재물이 감당을 합니다. 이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그러면은 어, 그, 이, 지금, 어, 어, 이대, 뭐, 어, 원래 같은 경우에도 신축년은 뭐 천억이니까 길하고, 어, 십이월 달에는 어, 경자월이에요. 그 한 자리 합니다. 어, 비견 상관인데, 어, 신자진 수국돼 갖고 남, 남자 인연도 있고, 어, 원래는 뭐 문무겸비하고 이달에는 장성살이니까 높은 벼슬을 오르고 이래요. 이 십이월 달. 일월 달은 어, 겁재정이니까 어머니 운이도 천억이네요. 그래서 뭐, 어, 뭐 신이 좀 도와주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그래 이월 사일부터 대박. 내년에. 내년은 어, 육십삼 세까지는 신강해져 갖고 뭐 친구 동료들 이런 어, 친구들이 도와줘 가지고 내가 어, 아 이제 이건 편인운이네. 어, 일단은 오십삼 세부터 오십칠 세까지 말에 먹고 삽니다. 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말. 지금까지는 내가 움직여 갖고 막 일을 해 돈을 벌고 했다 하지만은 어, 이 대운에는 하여튼 말로 장사하는 거예요. 말로 장사하기 때문에 어, 내년, 어, 그 내년 운세는 임인년은 식신편재예요. 그래 외국에 갑니다. 이월, 이월 달부터. 그 큰 재물이 내년은 삼백육십오 일 큰 재물이 더 갔다 나갔다 해요. 이 사주 큰 재물이 더 갔다 나갔다 해. 외국에 무역을 하니까. 그래서 내년 삼백육십오 일 큰 재물이 아마 한 달에 일억도 왔다 일억을 다 투자를 합니다. 내, 내년 이월 달부터 대박 나요. 이월, 삼월, 내년 어, 이월 달은 이민, 어, 임인월은 식신편재 대박 나고, 삼월 달은 계묘월은 어, 상관 정재가 재물을 많이 저축해요. 근데 나, 남자 인연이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어. 이건 이월 달 충 때리고 삼월 달 원진이 다투니까 사월 달에 이루어져요. 사월 달에는 갑진월은 큰 재물이 도와요. 그래서 편재 편인이니까 신자준 시국 되면 사월 달부터 인연이 좀 돼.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을사월은 정재, 어, 편관이니까 오월 달 남자가 도웁니다. 오월 달. 오월 달 이루어져요. 그리고 유월 달에 또, 어, 남자가 들어서 완전히 돌아와요. 어, 편관, 정관, 내 남편이 도웁니다. 사월 달부터 이루어집니다. 어, 삼, 어, 오월 달, 오월 달 완전히 유월 달 들어서 또 오고, 칠월 달 완전히 도와요. 칠월 달 대박 나네. 어, 어, 정인, 정관이니까 남편이 완전히 도우네요. 어, 팔월 달, 어, 가을에도 뭐 신강해져 대기를 하고, 어, 겨울에도, 어, 길합니다. 그래서, 어, 뭐 대운도 신강해져서 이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임정합목 이래 돼서, 어, 역만대 많이 움직인다. 다정다감하다. 그래서 육십삼 세 기유대운도 대기래요. 정인, 어, 또 여장부로 가는데 도화달이 인기가 많고, 칠십삼 세 경술월도 신강해서 대기를 하고, 하여튼 팔십삼 세까지 건강운은, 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구십 세 이후에, 어, 약간은 이제 안 좋아지고, 뭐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어, 일찍 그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양이, 양이 그 미토 충미가 천을귀인, 원래도 천을귀인데 뭐 일찍, 어, 사, 널리 사회에 신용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예요. 어, 역마가 있으니까 타향에서 출세하고, 어, 하여튼 굉장히 좋아요. 재물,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하니까 여장부 사주입니다. 여장부. 어, 뭐 공망살은 없어요. 공망살은 자축이 공망인데 공망살은 없다. 오십삼 세까지 굉장히 좋았네. 사십삼 세에서 오십이 세까지 대박 났네. 남자 많이 만났잖아요. 삼십 년간. 이십 대부터 뭐 그냥 오십이 세까지 불이 나도록 만, 만났잖아요. 뭐 만나시면 됐지. 양력입니다. 다 양력.
십이월에 뭐 한 자리 하겠죠. 십이월에 이달에. 그리고 이제 뭐 사주에는 이제 역마가 있으니까 움직이면 뭐 좋은 일이 많아요. 많아요. 이 사주. 역마 큰 재물이 있으니까. 음, 뭐 홍염살이 있으니까 약간 인기가 있겠고, 도화살은 유가 도화고 육십삼 세부터 도화대운입니다. 자가 도화고 이달에 뭐 도화달이니까 어, 인기가 좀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인, 인목, 인목이 갑목이제. 어, 천덕기인이 있네. 월덕기인, 천덕기인이 있으니까 조상이 많이 도와주는 사주네. 어, 조상이 굉장히 많이 도와줍니다. 조상이. 어, 조상이 많이 도와준다. 음. 금녀가 있으니까 이 사주는 그, 저, 양반인 사주, 양반. 그래서 얼굴이 어, 굉장히 미인, 항상 웃는 얼굴이 웃는, 말년에 가면서 항상 하얘한 기운이 있고 몸가짐에 절도가 있고 세상 사람이 많이 도와주고, 여자는 얼굴이 미인이고 결혼도 운도 좋고 어, 시종 편안하게 지내고 친근자를 돕고 어, 말년에 가면서 좋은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좋은 배우자. 자손 또한 번창하고 어, 이런 사주요. 어, 항족 사주요. 항족. 음. 어, 홍염살이 있으니까 인기가 말년에 가면서 인기가 많겠네. 뭐 천억이 있으니까 뭐 일찍 출세하고 뭐 육십삼 세부터는 조금 도화가지고 몸이 약하고 하시기 좋을 수 있고, 어, 또 뭐 도화니까 굉장히 인기 많다고 봐야죠. 어, 자축이 공망인데 이달의 공망인데 어, 지세 지형이 있으니까 약간 저돌하다 좌절되는데 괜찮네. 뭐. 이 뭐. 어. 그리고 양띠가 고신살이 있어요. 내 그 남편이 좀 고독한 남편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남편이 고독한 남편이 들어와서 이거 뭐, 뭐 갑방을 쓸 가능성도 있고 인생 충이 돼 있으니까 남편이 그갈 수 있고 뭐 이런데, 잠자리 방향은 그 어, 잠자리 방향입니다. 뭐 시력이 나쁘면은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좋아요. 안경 썼으면은 양띠인데 뭐 반화살 방향은 어, 남동쪽이 좋은데 남동쪽으로 자면 재물 방향인데 그래도 잠자리 방향입니다. 머리 두는 방향은 육십칠 년생이니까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동쪽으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죠. 잠을 어, 육십칠 년생이죠. 육십칠 년생이니까 잠을 잘 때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남쪽으로 두고 자든지 뭐 이러면 좋은 것 같던데, 양띠인데. 남쪽이나 서쪽, 서쪽 하여튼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조금 잠을 설칩니다. 그래서 동쪽이나 서남쪽으로 이렇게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내년에 하여튼 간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재물이 대기를 하고 오월달 재물, 오월달에 남자가 들어옵니다. 내년에 외국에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물이 대기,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 내년에.